안녕하세요. Hallo, Guten Tag. 지니스도이치의 지니쌤입니다. 독일 생활에 적응하실 때 필요한 여러 가지들에 대한 설명을 오늘은 드리고자 해요.
합격을 향해 외쳐봐 louder. 모든 노력이 너를 빛낼 거야. 믿어봐 내.
여러분들이 이제 독일의 프랑크푸르트, 이제 Flughafen에 딱 도착을 하시면 내리자마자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뭔지 아세요? 바로 기내에서 전혀 사용하지 못하셨던 핸드폰을 이제 일제히 다 키시게 될 거예요. 문제는 이제 한국에서 쓰셨던 이 핸드폰이 더 이상 여러분들을 지켜주지 못할 거라는 거죠. 물론 로밍을 해서 가셔서 아주 일부 한 일정 기간 동안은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 비싼 거 아시죠, 여러분들? 어, 이제는 독일에 이제 살러 가셨고 공부하러 가셨으니까 이제 독일 사람이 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우리의 거의 뭐죠? 목숨과 같은 핸드폰을 빨리 독일 핸드폰 번호로 교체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정보를 오늘 제가 간략하게 드리려고 해요. 독일 핸드폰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계약폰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prepaid phone이 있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prepaid phone을 추천드려요. 계약폰의 문제점은요, Kündigung, 즉 나중에 계약 해지가 너무 어려워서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일단은 prepaid phone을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유는 세 가지예요. 첫째, 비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. 두 번째, 저렴한 반면에 인터넷의 속도라든가 데이터의 용량이 부족하지 않아요. 세 번째, 언제든지 원하실 때 해지할 수 있어요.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prepaid phone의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대표적인 prepaid phone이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세 가지가 있거든요. 첫째는 데이터 용량도 무제한이고 전화도 무제한이고 문자도 무제한인 오투라는 통신사와 연계가 되어 있는 프리넷이라는 회사 거예요. 어, 이 프리넷을 추천하는 이유는 매일매일 새롭게 갱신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언제든지 캔슬이 가능해요. 하루에 일 유로 정도밖에 내지 않고 있고요. 한 달에 삼십 유로 정도만 내시면 모든 게 다 무제한이어서 일단 굉장히 사용하기가 좋으신데, 가장 좋은 점은 이 통신사만큼은 본인 확인을 위한 영상통화를 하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언어에 두려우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만약 내가 영어가 됐든 독일어가 됐든 그래도 저는 기본은 합니다, 이러신 분이라면, 또한 저는 그렇게 많은 용량이 필요하진 않아요, 이러신 분이면 알디라는 가게에서 파는 알디폰, 그 다음에 이제 보다폰이라는 통신사에서 발급을 해주고 있는 prepaid phone을 추천드려요. 이 두 곳은 영상통화를 통해서 본인 확인을 하는 절차가 있어요. 제한된 데이터 용량이 있기 때문에 그 용량에 따라서 좀 선택하시면 되는데 비용이 싸요. 가장 큰 데이터가 삼십 기가바이트 정도 되는데요.
그게 한 십칠 유로, 십팔 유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많이 사용하지 않고 독일어나 영어가 되신다면 어, 후자의 두 가지의 핸드폰 유심도 저는 추천드려요. 이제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어떻게 보면 관장해 주는 곳이 바로 Bank 은행인데요. 일단 비자가 없으시면 여러분들이 오프라인 은행에서 계좌 개설을 하는 건 어려워요. 어, 독일 은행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집 계약서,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 번호, 그 다음 비자가 있어야지만 오프라인 계좌를 오픈해주고 있어요. 그러면 비자를 나중에 저희들은 이제 신청해야 되는데 그럼 은행 없이 삽니까? 라고 질문하실 수 있잖아요. 네, 아니에요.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저희 나라의 카카오톡, 카카오뱅크처럼 독일에도 온라인 인터넷 뱅킹이 있거든요. 되게 이제 일반적으로 N 이십육이라는 이제 은행이 있고요. vivid라는 은행, 이렇게 두 가지가 온라인 뱅킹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당연히 이제 오프라인에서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까지는 제공하진 않지만 당장 여러분들이 입출금을 하신다든가 뭐 송금을 하신다든가 이런 부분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죠. 그리고 당연히 이제 체크카드, 비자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그것으로 모든 것을 다 결제하고 다니셔도 되는데요. 이 은행 개설이 여러분들을 좀 많이 힘겹게 해요. 저도 이제 학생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일단 이 은행에서 개설을 하시려면 이 독일 핸드폰 번호로 맨 처음에 기본적인 회원 가입을 하셔야지만 은행에 이제 가입을 하고 계좌를 오픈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일단은 앱을 먼저 다 다운을 받으시고요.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입력을 하시고 이제 이름 넣으시고 주소 넣으시고 기타 등등을 다 하시면 여기까지는 아주 순탄해요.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. 마지막이 문제예요. 이 마지막 단계가 바로 여권과 여러분들의 얼굴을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좀 문제예요. 왜 문제냐면 그쪽 사람들하고 온라인으로 이 확인 과정을 거치는데 그쪽의 상담원들이 생각보다 어, 언어가 그분들이 오히려 안 돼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은 나는 영어로밖에 상담 안 해. 어떤 분은 난 독일어로만 해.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고요. 그리고 어떤 분은 딱 받자마자 독일어로 상담해줘, 영어로 상담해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결정적인 문제는 뭐냐? 저희가 안 돼요. 저희가 언어가 안 되시다 보니까 그쪽에서 딱 첫 번째 몇 마디 해보고 독일어든 영어든 대화가 안 되잖아요. 그러면 그냥 전화를 끊어버려요.
그리고 다시 해. 뭐 이런 식으로 하고요. 굉장히 불친절해요. 굉장히 불친절해요. 그래서 하시기 전에 기본적인 말은 영어가 됐던 독일어가 됐던 조금 준비하시고 그 영상통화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 과정에 모든 게 다 문제없이 통과가 되면 어우, 일 분도 안 걸려요. 바로 여러분들의 앱과 이메일로 당신의 계좌가 오픈됐다라고 연락이 오고요. 일단 계좌가 오픈되면 십 유로 정도는 일단 돈을 넣으셔야 그때부터 이 은행이 본격적으로 이제 개설이 되고요. 어, 체크카드는 나중에 독일에 가셔서 이제 집을 구하신 다음에 이제 그때 다시 신청을 하시는 게 좋고요. 저희랑 다른 점은 이 체크카드도 돈을 받아요. 되게 십 유로 정도를 이제 지불을 하시면 이제 우편으로 카드가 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은행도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되겠네요. 자, 지금까지 독일에 이제 생활을 하러 가시거나 공부를 하러 가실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가장 급선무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준비가 됐다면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것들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예를 들면 비자 신청을 한다든가, 어떻게 보면 독일 정착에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절차가 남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Tschüss, danke schön.